안녕하세요. 모델 휘양입니다. 지금 자, 저는 서울 패션위크 첫날인데요.
안 들린다. 좀 가까이 해야 되겠다.
아, 지금 너무 가까이 아니야?
뭐?
왔는데 노앙쇼를 보러 왔습니다. 옆에는 내 친구 인사해.
안녕하세요. 배정남입니다. 소리가 들리나 모르겠네.
지금
보이나? 애도 안 많아. 여기는 이영진, 유재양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 뭐 보러 왔는데?
뭔데? 아, 오늘 노앙쇼 보러 왔어. 남노아 디자이너의 노앙.
되는 게 맞나?
노앙 화이팅!
되고 있어. 나갈 때 이거네. 신호가 약하다. 야, 신호 있네. 한 명.
옆에는 아, 잠깐만. 형, 어, 내정합니다. 네. 이제 쇼가 곧 시작할 겁니다.
넌 어떻게 알았는데?
나는 좋아. 나는 형제. 네. 홍식이 시키자, 홍식이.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자리, 자리 들어가세요, 자리, 자리 들어가세요. 자리 들어가세요, 자리 들어가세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리, 자리 가세요, 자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리고 요니 언니 너 갈 거잖아.
가는데. 나오세요. 나오세요. 찍었어, 아까.
Light up in your eyes. Don't you know we can fly? And share together. Feel the rhythm of the evening picking us up high. Never mind weather. We'll be dancing in the street until the morning light. 'Cause there's music in the air and lots of love everywhere. So give me the night, give me the night.
아, 됐다.
来了，那么你。
어디 있네.
너무 너무 예뻐. 아, 하는데 그냥 너무 나가면 되는 거잖아. 이브 같은. 그런 나오면.
아, 진짜 맛있었어.
Bonjour, bienvenue à la Belle Voix.
Bonjour, j'ai une réservation pour aujourd'hui en se souvenant de l'eau et de
Pouvez-vous rappeler votre nom, s'il vous plaît, monsieur?
Bien sûr, N O K A.
À la date, je vais le cent vingt-trois. Pouvez-vous me donner votre date de santé?
Oui, voilà.
Merci. Vous êtes
Laisse-moi le
La visite est là juste deux couloirs. Voici les exceptionnelles série de sept heures trente et dix heures. Ce vous avez rendez-vous ce soir, il peut quitter la palais et prendre en
피날레 끝나고 이제 이제는 뭐
좀 말해.
어.
저희
네?
백스테이지 디자이너.
누나 한마디만 아까 끊겼나봐.
안 됐어 아까?
어, 아까 안 됐어요. 재정하는데 저 어땠어요?
아, 다시 겨울이 갔는데 또 다시 겨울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너무 멋있어요.
누나 감사해요.
멋있어. 너무 멋있어.
<laughs> 우리 지금 쇼 끝나고 백스테이지 들어가려고 합니다.
백석이요.
에이! 여기는 디제이 페기! 에이, 디제이 페기! 페기! 엘르 라이브! 인사해. 엘르 라이브야.
어? 엘르 라이브? 뭐예요?
엘르 라이브. 멤방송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너 어땠어? 너 어땠어? 난
너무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노앙쇼.
진짜 팬이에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휴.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오셨죠? 잠시만요. 어떻게 되세요? 네?
지금 백스테이지에 왔어요. 영진아, 쇼 어땠어?
아는데? 어?
쇼 어땠어?
오늘 제가
야, 야, 멀리서 찍어라. 삼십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 뒤로 가. 조금 더 뒤로 가. 뒤로, 뒤로 조금만.
한쪽이 나오고.
여기 한번 볼게요. 세 분 여기, 세 분 여기 한번 볼게요. 세 분 여기 한번 볼게요. 세 분 여기 봐주세요. 여기 한번 볼게요.
쇼 끝나고 백스테이지 들어왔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뒤로 좀 물러나 주실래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Take a chance on love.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엘르라이브야.
어.
모델 에이아니 씨. 애기 엄마. 애기 엄마.
어, 애기 엄마지 마.
진짜 예쁜 모델이죠.
안녕. 오, 진짜 라이브네.
어, 진짜 라이브야.
안녕하세요.
실시간.
<laughs> 남편 안녕. 수고하세요.
어, 오랜만에 무대 서니까.
해야, 우리 회사 애들. 해야.
이게 잠깐만, 나 나만 나만 나오고 있어 지금. 좋겠다. <laughs> 백스테이지 안녕.
와.
수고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엘르 라이브인데 한마디.
아, 네.
한마디.
어떤 한마디요?
어떤 한마디?
화이팅.
쇼 어땠어?
쇼 재밌었어요. 네. 오랜만에 하는 쇼였고.
어슨.
어, 재밌었어요. 네.
고마워요.
네.
아, 선배들, 네, 선배들이랑 같이 쇼 잘 마무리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허연벤지 엘르티비 라이브 생방 중이야.
와, 신기한데?
어.
네, 늦지 말고.
어.
신기하다.
뭐요?
신기하다.
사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보고 있어. 쇼 어땠어요? 소감.
아, 저 너무 어, 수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너무 잘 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형 봤어요?
네, 저는 이, 이제 마무리하고요. <laughs> 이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엘르, 바이바이.